아침에 뉴스를 보면서 마음이 참 맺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수 안 믿고 방탕하고 사니까 하나님이 징계하신 겁니다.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 안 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선지자가 뭐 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왜 그들이 죽었냐? 예수 모르고 교회 오지 않는 세대, 떠난다고만 이야기했지 우리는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울어본 적도 없습니다. 누구 책임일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무릎 꿇지 않으면 누가 고통을 당하냐면 세상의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제발 이 한 주간 우리의 가슴을 찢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기도 안 해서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찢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